대충 봐. 파울 같으면 파울 불고. 아, 동준이. 예, 할게요, 제가 할게요.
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어, 노카운트? 노카운트? 어, 노, 노카운트 같은데?
방금 누가 졌어요?
자, 아무도 못 넣었어. <laughs>
이장? 하세요.
아, 우리 슈터들이 슛이 안 터져, 오늘. 아. 바로 못 올라가네. 나이스, 현웅이 형. 짧아.
구, 팔.
아니, 들어왔다! 아, 까비. 하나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, 슛이 하나 안 터지네. 아. 우자 쭉 가줘야지! 카운트! 약간 애매하긴 했습니다. <laughs> 아, 종준이 형 굿수비! 나이스 비, 나이스 비. 어째 버려! 어, 선 맞았어요, 선생님! 선생님 선 맞았어요!
흔들리고 있어.
어.
오, 사, 사, good shot.
야, 잘 넣는다, 쟤. 제 심판 선생님, 선 맞는 거 봐주세요, 선. 생각 안 돼? <laughs> 나이스 샷!
응답으로 응답하다.
카운트! 아, 까비. 사 점짜리인데, 아.
누구 파울이에요?
수현이 파울이래, 수현이.
아, 셋.
공점 파울이네. 원래 손 쳐도 파울 안 불리고 공만 쳐도 파울 불리고 다 그런 거지 뭐.
손과 공은 하나라.
<laughs> 어, 인생이 다 그런 거야. 와, 잘 줬다. 쓰리 sec? 아, 저 미들 다 들어가. 야.
동근 나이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오! 승표 파울입니다. 아, 더 이상 벌어지면 안 돼. 이제 삼 쿼터란 말이야.
결국야. 아이고, 십, 구, 팔,
아, 저, 오, nice cut. Nice 허찬. 아, 허찬 잘하네, 요즘에.
팔, 칠, 육, 오, 사.
어, 이거 파울이잖아. 삥 뜯기, 삥 뜯기.
파울.
밑에서 그렇지.
제오 파울.
좋아, 좋아, 좋아. 일 점 차. 좀만 더 버텨봐. 어, 올라갔어요. 디펜스 하나 해야 돼, 디펜스.
나이스 리. 뛰자! 현웅이 형도 뛰어! 오케이. 어, 들어왔다. 와! 사 점 슛! 사 점 슛! 사 점 슛! 야, 도희 막아, 도희. 이럴 때 꼭 노트라지. 어. 도희 봐줘요, 도희. 동준이 형, 도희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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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희만. 어. 저기서 멀리서 못 든 소라고. 그렇지. 아이고, 같은 편이야, 씨. 어. 어, 링 안 막았어, 링 안 막았어. 링 안 막았어. 어. 이 초, 이 초, 이 초, 이 초.
육 초, 육 초, 육 초.
이 초 아니야, 이 초? 야, 넣어버리네. 그러니까 리바운드 하나 잡아야 된다니까, 지금. 아, 공 하나를 소중한 걸 몰라요, 이 사람들이. 들어왔다. Good shot. 득점 폭탄. 두, 두 개, 두 개의 슛으로 칠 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항의하지 말고.
파울 네 개, 네 개입니다. 지금 네 개입니다. 팀, 팀 네 개, 팀 네 개.
승표 몇 개야?
세 개.
승표 세 개. 승표야, 파울하지 마. 세 개야, 세 개. 셋, 셋.
저 자식.
현웅이 형 뛰어줘! 나이스 우조! 아. 좋아! <laughs> 너무 웃긴다. 존나 잘한다, 쟤.
누구야?
허찬이 잘 뺏었는데, 씨.
동근.
동구 존나 잘로.
구, 팔, 칠, 육.
또 들어왔어. 아. 애매했습니다. 네. <laughs> 본인은 파울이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서 있었거든요.
고생했습니다.
네, 서 있었어요. 서 있었어요.
보이가 없는 슛을 안 해.
십이 초.
십, 구, 팔, 칠, 육, 사,
아니, 지훈이를 봐야지. 그렇지, good 수비. 그렇지. 드디어, 드디어 터졌다. 슈터들 터져야 돼, 이제. 열한 시 넘었잖아, 이제. 수현이 파울이래.
주수현 네 개, 주수현 네 개.
수현아, 너 네 개래. 네 개래, 네 개. 어, 네 개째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
와! 에이, 마지막에 아깝다.